그동안 잘 써오던 액션캠 벽돌이 되어버렸습니다. 은혜야, 고프로가 고장났나봐. 어? 고프로 broken. 어. Can you buy me new one? No, <laughs> 아의 잔소리 아무리 충전해도 충전이 되지 않는 카메라 배터리 르네야너 카메라 배터리 is not c h i n e e d to buy the TS cell. No, just you know very o 부정적인 반응. 집 나왔습니다. 갈 데가 없어서 온 세차장 나의 인생은 왜 이런 건지 씁쓸하기만 합니다 아내에게 끌려 따라 나온 가구점 여긴 왜온 거야? 저 쓰따라 요 어? 나리클라이너 사주게? 응. 오, 아주 마 팔랑기 한국인은 기분이 좋아니다 <laughs> 야, 다 비싸. 30 아, 그래? 구야, is this real leather? 아. Uh, if I buy this one tomorrow, 30% a l 30% 28,900. 다른 곳으로 리클라이너를 보러 옵니다. 리클라이너 해봐. Oh, it 어때? 괜찮아? 이걸 사까? 네. No, you need to. Okay. 차에 실리는 나의 동반자. 안 가고 기다리는 꾸야들. One for you, one for him. Thank you. Thank you. t h 이 n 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 t h o u a n donated something for school something, school something. last time yeah. my teacher in high school uh, in elementary sent uh. me message if uh. i can donate for aircon, aircon? she works in DepEd but she said very hot uh. so i sent her some money and then she sent me the picture of the aircon she said you help us a lot thank you yeah, <laughs> 그녀 아, yeah. 잘했네. 남편도 좀 도와줘. 뭐가 좋아져? 누느님은 남편한텐 짜지만 남들한텐 굉장히 관대하십니다. 누네야. 리클라이너 감사합니다. 나한테 잘해. <laughs> <laughs> okay. 가족을 위해 컵케이크를 팔러 다니는 아저씨. 니야 컵케이크 얼니까 컵케이크 1 0 0개왜 이런 파 팔아요? 273 for the three. 컵케이크. 가지 집으로 옵니다 아빠 딸 아빠 딸뭐 먹어? 아이고 네. 전부 다 갈라진 리클라이너 이리야 좋아? 이건 이제 천갈이 들어갑니다. 야, 그다 보이는데? 아이들과 부활절 계란을 숨기는 루네린과 조이. <웃음> 뭐야 이게? <laughs> 이거 그냥 just nothing f r with just, just giving. <laughs> j e n n 기 w i l d i t e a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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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go go. o a r h j Timer. o t h e y only gave us candy but the f u n party piece. 다음 날 어디론가 가는 길 네. 안녕하세요. 새로 무한 삼겹살 뷔페를 개업하시는 나보타스 삼남매 아버지. 그래도, 그래도 되게 좋아 보인다. 어? 어? 네. 네. 되게 좋아 보여. 그럼 켜볼까요? 불 한번 닦여볼까요? 불 켜보면 좀 낫지. 네. 네. 나는 되게 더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덥네. 네, 별로 안 덥어요. 여기가 굉장히 바람이 좋아가지고. 근데 나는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하고 왔는데, 어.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보니까 되게 탁 트이고, 그러니까 잘... 조금조금한 저 뭐랄까, 간디 같은 건줄알았어 그, 그, 그런 거는 좀 손님들은 그런 거못 보니까. 오늘만 방... 세팀 왔다 갔어요, 지금. 왜? 금 전에도 왔다 갔어요. 네, 뭐라고? 밥 달라고? 아, 밥 달라고. 근데 여기 월세가, 여기가 300개요? 정확하게 내가 재보니까 280. 어. 280. 저 밖에 이제 주차장까지 하면 그 정도 나오겠지 가까이 나오겠지. 월세 6만, 5만, 어, 월세 5만. 5만이면 모르겠다 비싼 이 동네 시세를 모르니까. 싼, 싼 거야. 싼 거야. 싼 거야. 싼 거야. 아, 이거 많아. 하는데 그럼 총 얼마 들었어요? 아 내가 이번에 너무 생각보다 너무. 아. 한 50만? 다 해서? 공사하고 뭐 테이블 다 사고 아, 50만? 더 들어갔지 아, 더 들어갔다 한 음. 60만? 70만? 60만 들어간다. 60만 어, 이고이기 사고 뭐이 아. 그러니까 이게 아무것도 없었다니까 여기가 여기 벽도 없었어요 네. 내가 다 만든 거야 이거 아. 벽 붙이고 벤치칠 다한 거야 아. 그냥 빈 공소에서 아, 다 그런 모로서 나는 좀 괜찮아 보여요. 생각보다. 나는 그 로컬 저 뭐야? 삼겹살집 생각했는데 그보다좀나네 예, 예. 좋아 보여요. 잘잘될것 같아요. 잘 돼야 되고 또 하루에 100명 받아야지. 예. 그래. 잘돼야지 와. <웃음> <웃음> 손님이 아니, 계속 오네. 아니, 아니 아무것도 안 가는 거 아니야? 깽가. 니까도는 거야? 야. 장사 진짜 잘될것 같다, 여기. 기름 은 좋아요. 어. 아줌마 술 많이 마시지 말어. <웃음> <웃음> 어. 그럼 저기 뭐야? <laughs> 오픈하기 전에, 전에 한번 다시 올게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다음 날 리아니의 수업 시간. 아 이렇게. 다들 강아지 한 마디씩은 가지고 있구나. 각자가진 애완동물을 소개합니다. 이렇게 필리핀 산은 우리 가족의 하루는 계속됩니다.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Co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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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c o a o b